당장 현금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마세요. 신용카드, 소액결제, 정보이용료 현금화로 해결해보세요. 스물네 시간 상담 가능하고 빠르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세요.
안녕하세요. 뿌까머니예요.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해지면 비상금 대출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. 모바일 앱으로 간단히 신청할 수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심사가 까다롭고 거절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승인 여부를 기다리는 동안 시간만 흘러가고 신용조회 기록이 남는다는 점도 부담이 됩니다. 이런 경험 이후로 대출이 아닌 다른 해결책을 찾게 되었고 그 대안이 소액결제 현금화와 신용카드 현금화였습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나 카드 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한 뒤 정식 등록된 업체가 이를 매입하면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대출이 아니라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조절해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비상 상황에서 특히 도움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업체 선택을 소홀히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었습니다. 조건을 다르게 적용하거나 입금을 늦추는 사례도 있었기 때문에 상담 과정과 안내 내용이 명확한지를 기준으로 업체를 비교했습니다. 그 결과 선택한 곳이 빠른 현금 티켓이었습니다. 비상금 대출이 막혀 당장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빠른 현금 티켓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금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대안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